자, 안녕하세요. 문득입니다. 오늘은 애더먼스 정문에서 오는 길과 후문에서 오는 길이, 제가 아는 길이 두 개의 길이 있는데 요 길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녹화를 켰고요. 저도 이거 연습한 지 얼마 안 됐어요. 한 30분 전에 연습했는데 이게 알고는 있었는데 연습을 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애더먼스를 사람들이 많이 가질 않아서 보통들 보면 뭐 어슈나 머치 뭐 이런 행성 많이 가기 때문에, 그래서 애더먼스 그 뒤로 오는 길을, 그 나무 타고 오는 길을 연습을 안 했는데, 근데 요즘 들어 애더먼스를 많이들 다니셔가지고 오늘 한번 연습을 좀 해봤습니다. 자, 애더먼스 정문에서 오는 길, 그리고 후문에서 오는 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로 가면 후문, 일로 가면 정문이죠. 나무 다리다 보니까 아이템을 갖고 일로 건너오지를 못해요. 다리가 무너지기 때문에. 그래서 다리를 건너지 않고 저기 함선으로 가는 길. 자, 이제 정문을 왔죠? 정문에서 간단하게 파밍 좀 하고, 바로 후문이네? 후문이 가깝구나. 됐다. 자, 이렇게만 파밍을 한 다음에, 자, 우리가 정문에서 나와서 함선으로 가야 되는데 아이템을 들고 있으면 요 나무다리를 건너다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로 갈 거냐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 그러니까 요 끄트머리 요 라인을 타고 쭉 가서 여기 벽을 짚고 이렇게 해서 저쪽으로 갈 거죠. 호박 있는 대로. 자, 여기서 Shift 키를 누르고 달릴 거예요. Shift 키를 누르고 이렇게 요 벽을 타고 달립니다. 이렇게 옆으로 벽을 타고 달려서 이렇게 하면은 저 다리를 건너지 않고도, 잠깐만, 요 호박은 변수인데 이거? 원래 일로 올라가지는데, 야, 이 호박이 변수가 있네. 원래 <laughs> 일로 올라가지는데 저긴데, 예, 이게 원래 올라가지거든요. 이쪽 길로. 예, 원래 이 호박이 없을 때 이 길로 이렇게 수월하게 와요. <laughs> 변수가 있네. 그래서 요렇게 정문에서 템을 파밍한 다음에 요렇게 함선으로 돌아오면 됩니다. 원래 저 호박이 없는데. 자, 계란은 던져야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후문을 갈 겁니다. 후문도 요 다리가, 요게 철판 다리가 이게 튼튼하지 않아서 무너질 수 있거든요. 무너졌을 때 요쪽 길로 요렇게 나오는 거. 벌써 개크미가 두 마리나 나왔어. 자, 후문인데 아까 정문하고 후문하고 가까웠기 때문에 템이 없을 거란 말이야. 아까 일로 해서 자, 이번에도 이렇게 대충 파밍해서 후문이 여기였잖아. 후문을 해서 나올 겁니다. 지금 템 4개밖에 없지만 4개밖에 없을 때는 그냥 편하게 갈 수도 있는데 템이 4개니까 그냥 요 밑으로 떨어지면 돼요. 근데 예를 들어 템이 4개 이상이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템을 요 밑으로 떨궈 줍니다. 이렇게 해서 밑으로 조금 더 밑으로 이렇게 떨궈 줄 거야. 계란은 터지니까 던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이렇게 내려갑니다. 요 밑으로 여기 딱 내려오는데 여기서 아이템을 주워요. 이렇게 아이템을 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밑으로 떨궈 줍니다. 떨궈 준 다음에 내가 내려가서 이 아이템들을 다 주워줘요.
계란 터질 수도 있으니까. 그 다음에 요 앞에 보면 저기 돌이 있고 나무가 있잖아요. 여기를 이렇게 대각선으로 쭉 올라가서 끝까지 올라가서 여기서 점프 뛰어서 저 위에 놓을 거야. 자, 이렇게 해서 대각선으로 쭉 올라가서 점프 뛰어서 여기 최대한 위에다가. 너도 방송 출연하고 싶니? <laughs> 자, 요거를 같은 원리로 저기 끝까지 쭉 가서 점프 뛰어서 최대한 높이. 자, 이렇게 대각선으로 쭉 뛰어서 점프 뛰어서 최대한 높이. 계란 터질지도 모르니까 이건 들어. 그 다음에 저기다 올려놓고 요 나무로 와서 이 나무를 올라갈 겁니다. 끝까지 쭉 올라가줘요. 잠깐, 잠깐. 다시 이 나무를 끝까지 올라가 줄 겁니다. 그러면은 맨 정상에 올라가거든요. 이렇게 올라와서 그러면 오른쪽으로 한 두 칸, 하나, 둘. 그 다음에 여기서 시프트를 누르고 저쪽으로 살짝 움직여서 점프를 뛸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점프 뛰어서 오른쪽 벽을 짚고 이렇게 올라와 줍니다. 그 다음에 아까 내가 올려놓은 템을 주워줘야지. 이제 템들을 회수해서, 이거 좀 너무 밑에다 놨나 보다. 응? 야, 이거 왜 이렇게 안 주워지니? 야, 떴잖아, 좀 전에. 죽고, 죽고, 죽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로 쭉 가면 바로 함선이 나옵니다. 함선이 나오죠. 애더모스가 벌써 뭐 이런 거인에다가 뭐 이런 애들 때문에. 자, 이렇게 아이템 파밍을 한 다음에 이렇게 함선으로 들어가 주면 됩니다. 자, 문을 닫아줘요. 개폼 애들 있을 거기 때문에. 어우. 자, 이런 식으로 해서 <laughs> 후문에서 그 나무 타고 오는 길까지, 정문에서 오는 길, 그리고 후문에서 오는 길, 이렇게 한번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짧게 준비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문득이었습니다.